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쌍용 G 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풀옵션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상당히 옵션 풍부하고 주행거리 짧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사만 칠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아주 컨디션 뛰어난 차량이고요. 신차 엔진 미션 보증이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도 풍부합니다. 외관, 내관 아주 깔끔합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G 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지금 전면부 모습 보고 계신데요. 네, 깨끗한 본네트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신형 벌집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그릴 들어가 있고, 자, 헤드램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단 부분, 범퍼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 또한 없는 개인 차량을 제가 매입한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 잘 해주셨어요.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지금 상단부 보시면은요, 이렇게 썬루프까지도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 자, 제가 실내 크래쉬 패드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고 외관 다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크래쉬 패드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버튼이 지금 다 차 있죠. 자, 풀옵션 차량입니다. 어, 정말 풀옵션 차량이고요. 자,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시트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 컨디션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네, 깨끗한 시트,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네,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어, 단언컨대 외관 내관 정말 깨끗하고요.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자신 있는 차량 상태 약속드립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본네트 부분도 아주 깨끗하죠. 네, 정말 깨끗한 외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확인되고 있고요. 어, 크롬 휠 깨끗하게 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타이어도 휠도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G 포 렉스턴 차량, 요 사이드 스텝은 원래 이렇게 달려져 나오고요. 전동식 사이드 스텝은 아닙니다. 자, 일반 사이드 스텝인데 어, 고장나지 않아요. 잘 고장나지 않고 상당히 튼튼합니다. 자, 이 일반 사이드 스텝까지도 장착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roof rack 보이시죠? roof rack이 있어서 더욱더 웅장하고 어, 큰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모습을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시트 부분 먼저 살펴보면요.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네, 깨끗한 뒷자리 컨디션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이, 차량입니다. 자, 아이소픽스, 어, 아이소픽스라고 해서 어, 유아용 카시트도요, 신형 카시트 바로 꽂아주시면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외관, 실내 엄청 깨끗합니다. 자, 비흡연 차량이고요. 쾌적한 실내 공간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이 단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뒷자리 타이어도, 아, 뒷타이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자, 크롬 휠 깨끗하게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측면부 모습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뒤에서 본 모습도 어, 정말 웅장하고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모습 갖추고 있고 전혀 특이사항 있지 않습니다. 자, 차량 번호에서 알 수 있듯이 용도 이력 없는, 렌트 이력 없는 개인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 풍부하다고 말씀드렸죠. 정말 옵션 풍부하니까 이따 실내 보실 때 옵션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재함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어, 적재함이 아니고 트렁크 한번 살펴보면요. 깨끗한 트렁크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자, 지금 뭐 험하게 타지 않은 거를 여기저기서 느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뭐 기스 하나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에 뭐 짐을 싣다가 기스가 날 수도 있을 법한데 전혀 그런 모습 보이지 않고요. 잘 관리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오 인승 차량의 장점은 보험료가 조금 더 저렴하니까 굳이 칠 인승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오 인승 차량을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버튼 보이시죠? 네, 잘 열리고 잘 닫히고 있습니다. 어, 외관 내관 컨디션이 너무 뛰어나서요. 제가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바로 탁송 받으셔서 타셔도 전혀 무방한 아주 컨디션 뛰어난 차량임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자, 요 마크 보이시죠? 유라시아 에디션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 크롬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한번 뒤에 모습 볼게요. 네, 조수석 쪽 뒷자리도요. 뭐 이 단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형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닥 매트 보시면은요, 이렇게 코일 매트 보이시죠? 네, 코일 매트도 잘 장착을 해주셔가지고 비용 드릴 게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소모품류만 한번 점검해서 타시면 되는 아주 컨디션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앞에 좌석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깨끗한 트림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검정색 바디 차량입니다. 자, 대시보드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관리 잘 해주셨고요. 비흡연 차량이고, 어, 실내 트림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부분은요, 이따 실내 보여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타이어까지 볼게요. 네, 앞 타이어가 뒤 타이어보다는 조금 더 소모가 된 것 같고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트레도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아주 깨끗해요. 정말 깨끗하고요. 신형 그릴이 아주 예쁘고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어, 현재 주행거리 사만 칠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정말 주행 컨디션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리고요. 신차급 컨디션임을 자신있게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부터 해서 전동 트렁크까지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옵션 풍부한 차량인데, 자, 실내 옵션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주행거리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칠천오백구십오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더욱더 신뢰가 가는 차량입니다. 옵션 풍부한데 옵션 살펴볼게요. 네, 크래쉬 패드 부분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미끄럼 방지 버튼, 자, 그리고 차선 이탈 버튼, 어, 전동 트렁크 버튼, 후측방 센서 around view, 이백이십 볼트까지, 어, 전후방 감지기까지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후측방 센서는요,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은, 어, 차가 다가오면 이렇게 시그널이 표시가 됩니다. 자, 여기 안전 편의사항이고요. 안전사항 관련된 옵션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가 있어서 보험료도 할인된 금액에, 어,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보험 가입하실 때 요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꼭 얘기해 주시면은 보험료 할인된 금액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옵션 풍부하죠. 네, 핸들 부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네, 블루투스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정 속도로다가 이제 운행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이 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고요. 네, 스마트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부 보시면은요, 이렇게, 어, 내장형 하이패스 룸미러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 바로 운행 되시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에 썬루프 보이시죠? 네, 개방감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고요. 이음이나 뭐 작동 특이사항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화면 모니터 보이시죠? 네, 앞자리 에이브이 모니터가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지니맵 들어가 있어요. 쓰리디 지니맵이 들어가 있고, 이게 정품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주차하실 때 더욱더 도움이 되는 around view까지 있는 차량인데요. 네, 전후 좌우 특이사항 없이 잘 확인되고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상당히 뛰어나게 잘 화질 보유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까지 확인해 봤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삼 단 통풍 시트 보이시죠? 운전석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가 다 조수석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유에스비 버튼 보이고 있고요. 네, 억스 단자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 여기다가 이제, 어, 핸드폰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소켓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내려오시면은요. 자, 바닥면에 전자 파킹 버튼 보이시죠? 네, 전자 파킹이 있어서 이 오토 홀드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차된 드라이브 상태에서 정차했을 때도 차가 나아가지 않는 오토 홀드 기능까지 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일반 뭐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륜으로다가 다니시면 되고요. 어, 사륜 하이, 사륜 로우라고 해서 사륜 구동이 다 있는, 어, G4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옵션 풍부합니다. 자, 이렇게, 어, ambient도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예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리어 후드도 상당히 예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대형 에스유브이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어, 쌍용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정말 신차급 컨디션이나 다름없을 만큼 아주 뛰어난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내 너무 깨끗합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요. 지금 제가, 어, 시동을 건 상태인데 엔진도 상당히 정숙한 그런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립니다. 자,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G4 렉스턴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엔진 미션은 신차 보증이 아직 잔존하는 차량이고요. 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도 아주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검정색 바디에 상단 부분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간 옵션 풍부한 유라시아 에디션, 어, 최고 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 누유 또한 없는 완벽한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슷한 매물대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 약속드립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에 사만 칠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G4 렉스턴 차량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이 차량 괜찮으시다면 꼭 추천드려보고 싶은 그런 매물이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